오늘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럴드 시처의 책을 읽고 미래를 아는 것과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일본에서 대지진이 일어난 것이라고 예언한 만화책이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예언이 실현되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았고 어떤 사람은 확신을 갖기도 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 교회는 점점 사람이 줄고 점집은 예약이 잡기가 어렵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신문에는 여전히 오늘의 운세와 별자리 운세가 있습니다. 삼성 갤럭시 핸드폰을 새로 사면 오늘의 운세를 매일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위젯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미래를 알고 싶어 합니다. 미래를 알려는 이런 욕망은 태고 적부터 인류를 지배해 왔습니다. 점쟁이, 무당, 예언자, 마녀, 제사장, 도사 등등 이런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것은 예돈, 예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점쟁이들은 죽은 동물의 창자를 모양을 보거나 조개 껍질에 패인 금을 보고 또는 독수리가 날아간 경로, 별의 위치 등을 읽어 신의 뜻과 미래를 점쳤습니다. 미래를 아는 것은 정말 우리에게 불안을 제거해주고 앞날을 대비할 수 있게 해줄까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며칠 뒤나 몇 년 뒤에 대해 알고 싶습니까? 그런데 미래를 아는 것은 생각만큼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떤 한 청년이 자신의 미래를 계획하면서 그 청년은 결혼해서 자녀를 셋을 낳고 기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사십쯤에 돌아보니 네 명의 자녀를 기르고 있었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아내와 함께 자녀를 기르고 있을 것을 기대했지만 아내를 교통사고로 잃고 쉰을 앞둔 시점에 자녀를 혼자 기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한 작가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이 작가는 알아서도 안 되는 것이 미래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자신의 미래를 알았다면 자신은 큰 충격에 빠져 아무것도 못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 뜻을 알고 싶어 합니다. 의사가 되는 것, 교사가 되는 것, 목사가 되는 것 같은 중요한 진로의 고민 앞에서 더욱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자책하는 결과를 맞기도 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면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래를 미리 알았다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후회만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았다면 좋았을 것이라고 자책할까요? 하나님은 잘못 선택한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영원히 놓치게 될까요? 하나님은 잘못 선택한 우리를 내치는 비정한 분인가요? 우리가 이상적인 선택을 하지 못할 때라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미 아는 것을 행하기만 한다면, 믿음의 경주를 놓치지 않는다면 그분의 뜻을 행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난관과 고난은 정말 하나님의 뜻을 벗어났기 때문에 찾아오는 저주일까요? 이것, 이것에 대해서 성경의 여러 부분에서 아니다라고 답해주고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우리의 집착이 오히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가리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통해 미래를 알기를 원하고 통제하고자 합니다. 알 수 없는 미래 앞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모험보다 미래를 미리 아는 안전을 원합니다. 미래를 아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알 수도 없고요. 지난날의 선택에 대해 후회하고 자책하는 것도 언제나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때론 앞으로 나아가거나 오늘을 충실히 사는데 그것들은 방해가 됩니다. 오늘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최고의 인생을 삽시다. 오늘 내가 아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합시다. 그것이 미래를 아는 것보다 더 우리에게 평안을 주는 것이고 미래를 점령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다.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다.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의심을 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것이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